안녕하세요. 오늘 알아볼 건 갤럭시 z플립 육 출시일 스펙 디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갤럭시 Z 시리즈는 매년마다 중반기에 출시를 하면서 전작 모델인 갤럭시 Z 플립 오는 칠월 이십육일 날에 언팩 행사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갤럭시 Z 플립 육는 올 여름 칠월 십칠일 날에 언팩 행사를 진행을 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. 스펙은 어느 정도 유출이 되어 확인을 해드릴 텐데요. 디자인 면에서는 전작에 비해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약간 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 빼고는 변화된 점을 찾을 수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갤럭시 Z 플립 육 유출 정보를 살펴보면 더 큰 배터리와 더 많은 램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한 디스플레이는 고릴라 글래스 아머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크기는 육 점 칠 인치가 될 것으로 보이고 서브는 삼 점 구 인치, 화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전작 경우 램은 팔 기가로 제공이 되었으나 고사양의 앱을 동시에 실행하거나 할 때 조금 답답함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곧 출시될 갤럭시 Z 플립 육는 십이 기가 램으로 탑재되며 고사양 게임이나 앱 같은 걸 볼 때 빠르다는 느낌을 더욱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프로세서 칩셋 또한 전작은 스냅드래곤 팔 젠 투였지만 이번에는 쓰리로 변경이 된다는 점입니다. 그럼 훨씬 더 속도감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갤럭시 Z 플립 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